안녕하세요. 비플티비의 풀대표입니다. 지금 시장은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두 개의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지금 저희가 취해야 할 스탠스는 바로 시장을 있는 그대로 한번 살펴보는 방법이 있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일일이 챙겨보기 힘들다 보니까 저 풀대표가 직접적으로 한번 찾아봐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매주마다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자, 케이비부동산을 기준으로 저희가 한번 살펴볼 거고요. 케이비부동산 보도자료로 한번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제일 처음에 보이는 문구가 서울 아파트 가격 십팔 개월 만에 영 퍼센트, 경기도도 전세 가격도 영 퍼센트대로 떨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주간 변동률 한번 봐보도록 해볼게요. 아파트 매매 가격은 수도권 오 개 광역시 전국이 점차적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점차적으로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는 하락을 하고 있는 게 아니죠. 상승률이 그만큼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영보다 위에 있으면 어쨌든 상승을 하기는 하는데 일단은 상승률이 많이 떨어지고 있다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상승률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 지역의 부동산 심리는 어떠한지 먼저 한번 꼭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부동산 심리를 제일 먼저 알려주고 있는 매수 우위 지수라는 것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약 오십일 점 팔, 약 오십이로 되어 있는데 요 매수 우위 지수의 기준 지수는 백입니다. 자, 백이 되게 되면은 매수세와 매도세가 평평한 균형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뜻하고 있고요. 이 수가 백을 넘으면은 매수세가 더 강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즉 사려는 사람이 더 많아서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갈 가능성이 더 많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반대는 백이 아래면은 그 반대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케이비 같은 경우는 부동산 중개업소에 약 삼천육백여 곳을 대상으로 조사한 자료를 바탕으로 산출한 국민은행의 매수 우위 지수는 영에서 이백 범위를 가지고 있고요. 매수 우위 지수에 대한 계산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이렇게 백 더하기 매수세 우위 비중 빼기 매도세 우위 비중인데요. 예를 들어 가지고 부동산 중개업소 상대로 조사한 결과가 매수자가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육십 개의 업소, 매도자가 더 많다라고 이야기하는 곳이 이십 개 업소, 잘 모르겠다 혹은 비슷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업소가 약 이십 개소라고 한다면은 매수 우위 지수는 백 더하기 육십 빼기 이십이기 때문에 백사십을 뜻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수 우위 지수는 그 지역의 심리, 매수자가 많냐 매도자가 많냐 정도로 풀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케이비 부동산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는 백보다 낮냐 높냐입니다. 자, 백보다 낮냐 높냐는 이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어쨌든 매수자가 매도자보다 훨씬 더 적은 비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그제 부동산 심리가 그렇게 뜨겁지는 않다 정도로 이해할 수가 있겠어요. 자, 하지만 부동산 가격에 대한 변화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케이비 부동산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매수 우위 지수의 기준은 백입니다.
자, 백보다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심리가 하락하고 있다. 백보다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심리가 뜨거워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 부산광역시를 예제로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자, 이렇게 밑에 있는 거는 매매 변동률이고요. 위에는 매수 우위지수예요. 자, 매매 변동률이 영보다 위에 있는 플러스이냐, 마이너스이냐, 마이너스이냐, 플러스이냐, 이 포인트가 매수 우위지수가 어떤 시점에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자, 이렇게 상승 기간일 때 매매 변동률이 상승 기간일 때 매수 우위지수는 언제부터 상승을 했느냐 봤더니 사십부터입니다. 자, 옆에도 사십부터이고, 자, 옆에도 사십부터예요. 자, 매매 가격에 대한 상승을 점치는 어떠한 매수 우위지수의 포인트는 사십이고요. 하락은 역시 사십입니다. 사십보다 밑으로 떨어질 때 여기에선 약간의 플러스이긴 하지만 이제 하락에 대한 시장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옆에도 사십보다 밑으로 떨어졌었을 때 매매 변동률이 영보다 밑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백보다 아래에 있으면은 분명히 심리가 떨어지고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심리 포인트는 백보다 한참 아래인 한 사십에서 오십 사이 정도까지 떨어져 주어야 비로소 가격에 대한 변화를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부동산 같은 경우는 필수재이기 때문에 내가 이 집을 가격에 대한 어떤 변화가 생긴다 하더라도 바로 팔거나 어떠한 변화가 즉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한 걸로 보여질 수 있는데, 어쨌든 가격에 대한 변화는 약 사십 포인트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구나 라는 것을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은 향후에 여러분들이 어떤 부동산을 내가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실거주를 할 때 굉장히 좋은 자료로 쓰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 주차 매수 우위지수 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이 표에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부터 쭈루루 매주마다 나타낸 표를 한 번에 볼 수 있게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본 거고요. 이렇게 강남, 강북, 강원도, 경기도 쭉 보다 보면은 제가 사십 포인트 위로 올라가 있게 되게 되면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라 라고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현재 사십보다 밑인 시도는요, 이렇게 대구광역시 말고는 아직은 없습니다. 자, 하지만 보시다시피 대전, 부산, 서울, 세종, 울산, 인천, 전남 같은 지역은 지금 사십보다 밑으로 떨어지기 일부 직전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전주 대비해서 어떠한 변화를 보여줬는지 한번 제가 차트를 그려봤습니다. 십이월 육일 날짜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주랑 비교를 해보니까 현재 매수 우위지수 일 등인 지역이 강원도인데 구십구죠. 하지만 전주 대비해서는 굉장히 빠른 하락폭을 보여주고 있고요. 충청남도 같은 경우 팔십구 포인트이지만 지난주보다 살짝 올라가 있는 매수 우위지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매수세 우위지수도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매수 우위지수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안에 들어가는 매수세 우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매도세 우위가 정말 매도자가 맞냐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기 때문에 이 또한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매수세 우위, 실제로 이 부동산을 구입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맞냐 적냐, 즉 수요가 맞냐 적냐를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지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 가격에 대한 상승이 뚜렷하게 일어나는 한 지점은 이십 포인트예요. 이십 포인트보다 높게 되게 되면은 아, 그 주부터 이 지역의 상승률이 굉장히 뚜렷하게 일어나는 이 경우가 굉장히 많이 일어날 수 있어요. 자, 근데 이 현재는 이십보다 높은 지역이 하나도 없죠. 하지만 십보다 높게 되게 된다 할지라도 아, 이 매수자, 즉 수요자가 아예 없지는 않구나 정도를 좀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보니까 강원도 같은 경우는 십구 점 육, 충북은 십삼 점 오, 자, 광주광역시는 약 십일 점 육 정도가 되겠네요. 충남은 십일 점 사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경남은 구 포인트로 되어 있는데, 매수세 우위 지수가 지금 아주 뚜렷한 곳은 많지는 않구나, 전국적으로 어느 정도 심리가 약간씩 떨어지고 있는 것은 분명하구나 정도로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전 페이지를 다시 보게 되게 되면은 매수 우위 지수가 현재 사십보다 웬만한 지역들은 다 높잖아요. 이렇게 모든 전국이 사십보다 다 높았던 적이 사실 거의 없어요. 아니, 아예 없을걸요? 자, 이천이십일 년 현재는 대구광역시를 빼고는 다 사십보다는 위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천십삼 년도부터 한번 쭉 가져와 봤는데, 이때 보게 되면은 빨간색은 제가 사십보다 높은 지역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다라고 했죠. 자, 빨간색이 아닌 지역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많은 지역들이 빨간색이 아닌 곳들이 많이 있고요. 자, 그 이천십사 년도 같은 경우는 이러한 지역들이 사십 포인트 밑으로 떨어져 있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총 다섯 개 지역, 이천십육 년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총 일곱 개 지역, 자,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총 몇 개죠? 다섯 개, 열 개 지역. 이천십팔 년도 같은 경우는 일곱, 아홉, 열세 개 지역. 이천십구 년도 같은 경우는 육, 칠, 십, 열네 개 지역. 자, 이천이십 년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섯 개 지역. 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현재 대구광역시가 기존까지는 사십보다 위에 있었었지만 지금 점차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포인트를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불바다인 이러한 시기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현재는 이 부동산 가격에 대한 상승이, 이 심리적인 상승을 조금 눌러야지만 되는 하나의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도 가지고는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재 매매 변동률, 전세 변동률에 대한 표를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산, 청주, 강릉 등 영 점 칠사 퍼센트부터 영 점 삼칠 퍼센트까지 이렇게 금주 상승률 탑 텐을 가져와 봤고요. 자, 대구부터 해가지고 세종, 안양, 동안구 해가지고 금주 하락률 일 위부터 사 위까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근데 저희가 뉴스에서 그리고 언론에서 이야기를 하기를 몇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금주 상승률이 일 퍼센트 혹은 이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었는데 현재는 영 점 오일, 영 점 칠사 퍼센트 굉장히 조금밖에 오르지 않았구나라고 이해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지난 몇 년 전으로 또 돌이키다 보면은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이십삼일, 일 년 전만 하더라도 이 점 사이 퍼센트, 이 점 삼이, 그리고 제일 낮은 탑 텐이 일 점 영일 퍼센트로 굉장히 뜨거웠던 시장이 있었던 반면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을 보게 되면은 일 위가 영 점 일삼 퍼센트, 탑 텐이 영 점 영사 퍼센트였었거든요. 자, 이렇게 상승률이 원래 이렇게 지난 일 년 전처럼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올라가는 경우가 사실 거의 드물어요. 자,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물고 보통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가게 되면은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자연적으로 좀 많이 올라갔구나 정도로 이해를 하시는 포인트 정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 대구광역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서구, 달서구 중심으로 해가지고 많이 떨어지고 있고, 뉴스에서도 연일 대구광역시 세종특별자치시가 하락으로 일, 이억은 쉽게 쉽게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근데 대구광역시가 왜 이렇게 하락을 하는 것인가? 그 중심에는 바로 이렇게 공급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공급량인데 이렇게 중심, 우리가 만든 기준보다 이렇게 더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호갱 노노를 참고로 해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많은 물량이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내에 다 들어올 물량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빨간색이 아직 입주가 되지 않은 아파트인데 이 많은 아파트들이 다 들어오게 되게 되면은 매매 혹은 전세에 대한 공급량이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자연 수요로 이렇게 모든 양을 만족시킬 수 없을 거예요. 즉 공급이 수요보다 훨씬 더 뜨겁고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을 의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대구광역시에 대한 하락은 현재 심리적인 하락은 굉장히 또렷하다라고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대구광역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가장 큰 목적은요, 여러분들이 사 대 하락 요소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의 자산이 올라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떨어지지 않게 잘 보호하는 거는 훨씬 더 중요할 겁니다. 자, 그래서 사 대 하락 요소, 이 네 가지 요인 외에 떨어지는 시점, 떨어지는 변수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자, 그래서 사 대 하락 요소인 첫 번째, 공급 과잉, 미분양 증가, 단기간 급등, 외부 영향, 이 네 가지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 모든 전국이 아니라 그 해당 지역에 이 네 가지 요소가 존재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꼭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현재 매매 가격, 전세 가격 상승률을 한번 가져와 봐서 그 지역에 어떤 아파트들이 조금 많이 올랐고 혹은 어떤 아파트들이 지금 심리적으로 떨어지고 있는지 그 지역 시황을 한번 살펴봐 보도록 해볼게요.